안녕하세요. 오늘은 충단 인파이터 아크패시브 정리 영상이고요. 일단 깨달음 포인트 팔십 포인트 이상일 때 기준으로 만들었습니다. 진화 노드 같은 경우에는 특화 삼십, 치명 십, 나머지는 한계 돌파, 일격, 입식 타격가 이렇게 찍어줬고요. 깨달음 노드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메인 노드 충단 다 찍어주시고 남는 포인트 취향에 맞게 찍어주시면 됩니다. 도약 같은 경우에는 초월적인 힘, 풀려난 힘, 저는 간결한 타격을 쓰고 있습니다. 우선 스킬 트리 같은 경우에는 예전 영상이랑 조금 달라졌습니다. 전진의 일격, 영웅 질풍, 심판, 전설 풍요, 파쇄격, 전설 중독, 풍신권, 영웅 속행, 진용출권, 영웅 풍요, 일망타진, 전설 속행, 초신성 폭발, 전설 질풍, 죽음의 선고, 전설 질풍 이렇게 줬습니다. 일단 스킬 사이클 같은 경우에는 예전이랑 비슷하고요. 더킹 찍으신 분들만 아덴 키기 전에 스페 한 번씩 쓰는 거 잊지 않으시면 됩니다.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스페, 아덴, 파쇄, 풍신, 죽선, 초신성. 아덴 꺼지면 진용출권, 심판, 천지파권, 일망 두 번이면 아덴 차고요. 죽선 이 초 남았을 때 아덴 켜주시고 죽선, 초신성, 파쇄, 풍신, 아덴 꺼지고 나면 심판, 진용출권, 나머지는 이제 일망 써주시면서 죽선 써주시고 초신성 사 초 남았을 때 아덴 켜서 쿨감 받아주시고 파쇄, 풍신, 죽선 써주시고 아덴 꺼지면 심판, 진용출권, 일망, 초신성 이런 식으로 하시면 아덴 엄청 널널하게 차죠. 아무튼 생각보다 엄청 널널하기 때문에 그냥 막 굴리시면서 일망 속행 잘 터지시길 어, 기원하시면 됩니다. 네, 일단 이번 영상은 이렇게 간단하게 찍어봤고요. 솔직히 이번에 패싱 당하면서 체술로 다시 넘어갈까 생각도 하긴 했는데 또 적응하기 귀찮아가지고 일단 전 충단에 남아있을 거고요. 충단하시는 분들 화이팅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분 DPS 하나만 올려놓을게요.